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못 갔던 고치성에 좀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프랑스에 있는 모네 정원 있잖아요. 거기 모네 정원에 어, 그 복사판이 여기 고치현에 있어요. 그래서 그 수련 막 있고 이런 데 있잖아. 숲속에 다리 이렇게 있고 명작에 등장한 거길 가서 어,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 지베르니 정원을 똑같이 따라한 일본의 어, 모네 정원에 왔습니다. 자, 이제 안내원의 설명을 좀 듣고 한 시간 정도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いちじかん、いち
철도에
아, 나하리역.
じかんはんかかりますね。
예, 한 시간 반 기차 타고 오시면
어, 아까 우리 거기 다운타운에서,
で、
예, あの中心部からですか？
え、高知市から那覇、そこに那覇って言ってあるんですけど、那覇まで大体、
고치 시내 부터 타시면 한 시간 반 걸려서
아, 고치 시내에서 전철 한 시간 반 걸려서
那覇駅から
나하리역.
나하리역.
ここまで村のバス、 バスが、鉄道の到着に合わせて、村の
아, 나하리역에서 기차 타고 올 수 있구나.
음,
バスって、ここ用のバスじゃないんですが、
예.
네.
村を回るコミュニティのバスがあるんですね。
어,
それに乗っていただくと、到 着ます。
순환버스가 있다는 얘기 같은데.
아, 기차역에 기차역에 기차 도착 시간에 맞춰서 여기에 뭐 마을버스가 다닌대요.
내리면 순환버스가 있다니. 아, 마을버스. 티켓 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얼마야? 오백 엔, 천 엔. 일반 천 엔. 만 원 정도 하는구나. 산이라 그런지 바람이 엄청 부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수련을 좀 보면 되겠네. 어떻게 꾸며져 있나 보자. 저쪽에서 보면 그 모습인가 보다. 똑같, 똑같은 구도는 아닌데 그나마 이쪽 구도가 비슷한해 보이기는 하네요. 자, 이 밑에는 수련이 실제 이백 개 정도 밑에 물 밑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삼월부터 시월인가 구월까지밖에 문을 안 열어서 지금 이제, 이제 문을 오픈한 건데, 이제 좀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고 꽃이 더 피면 더 지금보다 훨씬 풍부해지고 예뻐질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보시다시피 복장 보시다시피 좀 삼월이라 추워서 음, 좀 이른 감이 있어요.
어, 원래는 여기가 꽃의 정원인데 꽃이 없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를 해가지고
야, 이게 냉동 처리된 튤립이라 지금 여기다 그냥 딱 갖다 놓으니까 이제 날씨 풀려갖고 싹 피는구나.
와, 이렇게 봐.
신기하다. 냉동이 아니라 냉장. From 냉장. 냉동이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삼겹살도 냉동이랑 냉장이 큰 차이가 있듯이 이것도 중요할 것 같아. 예.
작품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 개 배치를 바꾸는 거구나, 매년.
네, 매년 작품 중에서 골라서.
여기 어, 골라서 어, 이탈리아 정원으로 갑니다 지금.
음. 노르망
歩いて散歩して。
또 이탈리아의 지중해 느낌을 조금 살린 공간입니다. 보시면 어, 지중해, <laughs> 야, 그렇지. 그리스 쪽 그쪽 지중해 쪽 이렇게 약간 느낌이, 돌덩이도 그렇고 그럼 대단하다.
で、このオリーブは一 番古いものがさん びゃくねん。
야, 여기는 지중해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 지금 이런 나무들이 안 자라잖아요.
올리브 삼백 년.
그러니까 이 밑에 습기, 방습제를 해갖고 이렇게 만든 거래요.
세상에 삼백 년 된 올리브 나무래요.
와, 이게 아, 삼백 년 올리브.
あの、一番太いやつ。
저기 또 선인장도 있네. 진짜 지중해 같다. 어, 느낌상 또 따, 따뜻해 들어오니까. 일단 오늘 여기서 밥을 좀 먹을 것 같습니다. 자댕 디 모네 마토낫 마르톤 한 마르모단 빌리지 키타가와 라고 써있는데, 여기서 샵도 있고 저기 쇼핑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식당도 있다고 합니다. 그 모네의 집같이 똑같이 해놨네. <laughs> 비슷하게 해놨습니다. 모네 그 <laughs> 작업실 있는 그 건물 공간이 이렇게 생겼잖아. 직접 현지가. 질문 질문.
번호 따는 여자네.
質問です。
はい。
응.
자, 보세요.
음.
일본 사람들이 후기 인상파, 인상파 화가들을 되게 좋아했다고.
後期印象 派の
프랑스, 유럽 이렇게 해서.
はい。
フランスですよね。
자,
うん。
今もですね。
그런데 왜 모네야?
で、
천구백팔십 년대 여기 버블 시대
예,
モネの作 品の
유복했을 때.
버블 시대 때.
じゅっパーセントは日本にあったと言われています。
팔십 년대가 일본 버블이 아니라 한국한 게 아니야?
어, 모네의 십 퍼센트 작품이 일본에서 팔렸다고. 일본
아, 왜냐면 일본 부, 어, 자산가들이
일본의 유명한 그 수집가가 있어. 어,
有名 なコレクターが
돈이 많았고 많이 수집했거든.
そうですね。
어. 그래서
어,
松方だったり、なんか
그런,
아,
いろんな、そのお金持ちがこぞってモネを買ってました。
어. 그래서 프랑스에서 미술관들이 그 일본 수집가들 전시를 따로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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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낙 rich야.
그래서 하도 많아서.
Very very rich.
였어.
うん。
어, 근데 그거랑 뭐 그때 뭐,
過 去のこと。에, 에, 에, 네?
今はわかんないですけど、でもやっぱりモネ自身もすごく日本が好きだったからっていうので。
스, 어. 아, 모네 자신도 일본을 좋아했고
예,
맞아.
예,
응.
그 부분이 일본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게 아닐까 추측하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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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측. 아주 잘 돼 있어. 살 것도 많고요. 내가 그냥 몇 개 포기했어. 다 사고 싶은데. 야, 이런 거 봐라. 대단해. 아, 모네 파르트. 진품은 아니겠지, 설마? 자, 쭉 따라가 보자. 앞면은 어떻게 생겼나. 자, 이건 진짜 똑같은 거. 아, 다리 있는 수련 있는 거기보다 오히려 여기가 똑같은 것 같아, 내 생각엔. 여기가. <laughs> 야, 똑같이 해놨다. 이, 이 뭐지? 담쟁이라고 그러나? 이거 담에, 담에 이렇게 나무 이렇게 있는 것도 똑같이 재현을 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프랑스에 온 것 같다, 여기서 찍으니까. 아, 요거 그림 하나 그릴까 나중에? 자, 사진 하나 찍고 나중에 그림을 그릴까는 사진을 찍고 한번 보, 보, 봐야겠다.
자, 이제 다시 고치현 시내로 갈 겁니다. 한 1시간 정도 또 반 가서 오늘 고치성에 올라갈 겁니다. 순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원래 성은 밖에서 보는 게 멋있는데 또 기회가 됐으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사카에서 내가 성을 올라갔나? 오사카 성은 올라갔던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 아, 그래도 이렇게 돌아서 올라오니까 좀 덜 힘들다. 아, 보면 아, 입장료가 아, combination ticket 칠백사십, only museum ticket은 오백. 무려 세 개 도장을 찍고 받은 최초의 여권. 여기서도, 여기서도 찍어줍니다. 어, 이걸 또 입고 체험하는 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자, 성주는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요, 요게 키가 요렇게 낮아요. 그러니까 옛날 여기 성주의 키가 요, 요 정도, 키케야 내 정도밖에 안 됐다는 얘기겠지. 이게 요밖에 차이 안 나잖아. 여름에는 진짜 시원하겠네. 딱 앉아갖고. 지금 여기 몇 층이야? 위에도 있잖아. 천삼백사십. 아, 미니어처 진짜 잘 만든. 정상, 정상.
어, 내려올 때, 내려갈 때 진짜 조심하세요.
자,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어, 백 꼭 잡고 가세요. 이렇게 뒤로 내려가는 게 제일 위험해요. <laughs> 이렇게 뒤로.
정상. 여름에는 진짜 시원하겠다. 여기가 고치현에서 가장 크고 저렴하고 많은 물건이 있는 쇼핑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저쪽이 농산물, 농산물이 그 옆에 써니마트, 여기가 슈퍼마켓의 역할, 여기 아그리 콜렉토가 여기가 선물, 선물 좀 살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세 군데를 돌아볼 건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일단 저기 뭐야 농산물 쪽에 뭐가 있는지 한번 거기 살짝 한번 둘러만 보고 슈퍼마켓 갔다가 선물 가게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꽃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꽃, 그러니까 꽃이랑 화분 이런 진짜 과일, 채소, 야채 이게 장 볼 수 있는 그런 게 많네요. 어, 저기 좀 무슨 장이, 아, 장은 안 사도 되겠다. 샀으니까. 자, 이 정도로 보고 일단, 아, 마음이 급하네. 여기서 내가 장을 봐도 잘 가져가질 못하니까 일단, 어, 나가서 슈퍼마켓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써니마트 슈퍼마켓. 예, 써니마트 좋아. 이름 좋아. 써니마트 좋잖아. 이름 써니. 어. 자, 여기서는 어, 아, 뭐 사오라고 시킨 게 있는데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슈퍼마켓입니다. 아, 맛있긴 하겠어. 아, 배고파서 그런가? 다 맛있어 보인다. 아, 쭉 둘러봅니다. 여기는 진짜 이런 게 너무 강해. 집밥 같은 게. 어, 좋습니다. 아, 살 거 많은데 알고 보면 몰라서 그렇지. 아, 아, 여기는 한국 코너구나. 한국 코너가 있네요. 한국 코너가. 저녁 먹고 호텔 근처에서 저녁 먹고 오늘은 그 돈키호테를 일단 밤에 갈 예정입니다. 해가 져서 갈 것 같은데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 추워. 그러니까 돈키호테 가서 약 같은 거 못 산 거 그거 좀 사, 사는 일정으로 오늘 좀 마무리할 겁니다. 와, 맛있겠다. 자, 오늘 저녁입니다. 또 다랑어. 여긴 이자카야 같습니다. 이자카야. 맥주와 다랑어. 어허. 치킨. 아, 진짜 맛있다. 자, 저녁을 이자카야에서 먹고 여기 돈키호테가 가장 일본에서 가장 최근에 생긴 돈키호테래요. 그래서 트램을 타고 한 여덟 정거장 정도, 이십 분 정도 이동하는 것 같고요. 어, 영업은 새벽 세 시까지 한답니다. 근데 일단 더 늦어지기 전에 가서 쇼핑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가장 신빙, 신빙인 돈키호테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타는 것 같습니다. 뭐가 오긴 오는데 타도 되나? 아, 앞으로 넣는 건가 보다. 앞으로 넣는 건가 보다.
요금을 내려고 그랬는데 뭐 내지 말라 했네? 뭐 내지 말라는, 내긴 내야 될 것 같은데 보통 모두 여기 사람들은 카드로 찍는데 저는 동전을 내려고 그랬는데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내지 말라는 뉘앙스더라고요. 아무튼 재밌습니다. 타고 있으니까 옛날 기차 탄 느낌이야. 소리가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런 것 같아, 소리가. 요금은 내릴 때 내나봐요. 내릴 때. 예? 아, 내릴 때, 내릴 때 내는 거고 앞에다 낼 때 보면 아저씨가 얘기를 해주네. 자, 저는 저 이제 저쪽으로 가면 저 저거일 것 같습니다. 제가 타고 온 게 이겁니다. 재밌네. 이백삼십. 이백삼십. 예. 자, 도착했습니다. 건물이 새 겁니다. 돈키호테. 일본에서, 전 일본에서, 모든 일본에서 가장 최신에 지어진 돈키호테라고 합니다. 하지만 물건은 다른 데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거의 백화점이네요. 어, 주차장의 이 신선함과 간판의 깨끗함. 일본에서 가장 최근에 지어진 돈키호테를 접했습니다. 이거는 한국에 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 세상에서 일본에서 가장 최신에 지어진 돈키호테. 정말 깨끗하다. 정말 깨끗하다. 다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문을 열어라. 확실히 물건도 요즘 게 많은 것 같아요. 요즘 게 많이 있고, 일단 새 건물이라든지 건물이 진열이 깨끗하게 차근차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명도 엄청 밝고, 다른 돈키호테 하면 먼지가 좀 쌓여있는 물건들이 있잖아. 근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매장이 크기만 하고 물건들이 왜 없지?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나? 지금 당연히 있어야 될 물건들이 안 보여요. 이 층은 주차장. 없어, 없어. 약도 없고. 내가 못 찾는지 다시 한번 들어가야겠다. 그 약은 못 사고 없어서 귀후비개를 하나 골랐는데 가격이 대충 안 보고 쌀 것 같아서 그거 하나라도 건질까 하고 왔는데 만 칠천 원. 와, 좋아 보이긴 하는데 너무 비싸갖고 그냥 포기했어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이 근처에 드럭샷이 있대요. 드럭샷. 그래서 드럭샷을 한번 찾아가 봐야겠어요. 와, 정말 의외다. 아, 여기 드럭샷에서 약을 샀습니다. 찾아갖고. 근데 차비를 이백삼십 엔을 만들라고 쇼를 했네. 아무튼 어 이제 버스가 열한 시에 끊기는데 지금 한 삼십 분 남았거든요. 그래서 버스를 한번 타고 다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철이, 전차가 트램이 내가 정보를 듣기로 열한 시에 끊긴다고 그래서 시간을 최대한 맞추고 잔돈까지 맞췄는데 아홉 시 몇 분에 끝나버리네.
그래서 걸어가기로 했어요. 한 삼십 분 걸어야 될 것 같은데 택시 한번 물어봐야겠다. 아! 아, 그냥 오케이. 아, 다행히 요 택시는 카드가 되네. 오천육백 엔, 오백육십 엔부터 되는구나. 그러면 기본 요금이 오천육백 원 정도 된다는 얘기다. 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택시. 택시. 아, 다행이네. 한 삼십 분 걸었는데 추워 죽겠는데. 아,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가 되는 택시가 있고 안 되는 택시가 있구나. 예. 자, 마지막 날 이따가 이제 공항에 갈 건데요. 오늘은 강을 가요. 강. 이미 지금 출발했고 중간에 휴게 저기 편의점에 잠깐 들려서 점심거리를 샀는데 강을 가는데 이 강이 세상에서 가장 맑은, 가장 맑은 깨끗한 그 강이, 거기서 카약을 탑니다. 카약을 체험하고, 어, 점심 요걸로 때우고 공항에 갈 건데 그 색깔이 너무 예뻐서 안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 거기 들렸다 이제 공항으로 가는 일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네. 니요도강. 지금 찾아가는 곳이 니요도강입니다. 저기는 우리나라 저기 시골 산골짜기랑 비슷하긴 한데 또 요 지형은 또 다르네. 아, 장관인데 기대가 돼. 자, 여기서 교육을 한 십오 분 정도 받고, 우와, 재밌겠다. 교육을 한 십오 분 정도 전문가한테 받고 어, 어, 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오네. 우와, 투명, 투명, 투명 카약. 아, 미요도가와. 와, 완전 예쁘겠다. 자, 저기서 타나 보다. 저기서. 그래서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춥네. 투명 요트를 탈 거고 요 정도까지 가나 보다. 요 정도. 아, 기대됩니다. 기대돼요. 어, 이번, 어, 여행에서 어쩌면 가장 흥분되는 순간이지 않을까. 어, 기대. 자, 안전 요걸 착용하고 이제 나갑니다. 이렇게 하고, 어. 자, 앞에 있는 분이 우리를 잘 가르쳐 주셨어. 안전 교육을 받았고 이제 타러 내려갑니다. 쓸데없이 일어서지 말고 옆에 쓸데없이 내다보지 않으면 위험한 일은 없을 것 같고.
아, from?
A back person has more power.
아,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갈 겁니다.
남자는 힘!
아,
어.
남자가 제일 잘해.
한 사십 분 정도, about forty minutes. 자, 유유자적. 아주 재밌게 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밸런스 잡기가 생각보다 민감하네. 쉽진 않습니다. 긴장만 안 하면 돼. 벌써 돌아? 저, 저기까지 가야지. 아, 물 너무 깨끗하다. 왜 또 와?
지만 그리고 일제시대 때 그 징용을 당해서 조선 그 한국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끌려와서 동을 캐는 광산에서 일을 하시다 많이 돌아가시고 정착하시고 그런 지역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
천구백사십이 년
아, 그냥 웃고 즐길 수만 있는 지역은 아니네요. 카약 타는 건 좋았으나.
삼백 명 정도 예, 징용으로 여기.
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좀 못 가면 어, 이제 인천공항에 어, 도착하게 됩니다. 마츠야마 에어포트 찍으면서 이번 고치현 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츠야마.